자, 봅시다. 자, 보면 사인 함수랑 fx가 사인 함수예요. 주어진 범위는 제1사분면의 각에서만 보자 라고 돼 있고요. 치역 자체가 0보단 크고 1보다 작은데 그 치역에 있는 어떠한 상수함수 y는 t랑 만나는 점을 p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한번 좌표 평면에 표현해보죠. 사인 함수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그래프 그려지게 주고요. 그 다음에 치역 자체가 0부터 1까지다라는 것. 그럼 그 사이에는 어떤 상수함수 y는 t랑 만나는 교점 1 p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딱 미적분스러운 문제예요. 그러면 이 근을 찾을 수 있습니까? 요 근을 찾을 수 있어 없어?
없죠.
근을 정확하게 못 찾죠? 근데 이거를 알파라고 둔다. 못 찾으니까. 근데 다만 이러한 습관이 있어야지. sin x라는 식과 t라는 놈과 교점 이거의 근을 알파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라는 것. 그러면 sin 알파는 t다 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네.
알파랑 t는 이러한 관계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그럼 그 접점, 그 p를 접점으로 잡아서 접선을 찾아보래. 그리고 그놈의 x절편을 gt라고 하래. 그러면 이 접선을 찾아봐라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접선의 시작은 접점이니까 알파 컴마 사인 알파라고 둡니다. 알파 컴마 t라고 둬도 돼요? 네, t로 둬도 됩니다. 근데 전 알파가 편합니다. 어차피 알파를 t로 표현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알파로 표현합니다. 됐죠? 접점이 이거다. 그럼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알파 아니겠습니까? 맞지? 그래서 코사인 알파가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것이다. 그럼 접선은 y는 코사인 알파에다가 x 빼기 알파 사인 알파. 그러면 y에다가 0을 넣어주면 x 절편을 찾을 수가 있겠다. 코사인 알파 x 빼기 알파는 마이너스 사인 알파 되고 요 놈을 나누게 되면 이득이죠? 코사인 나누게 되면 뭐가 됩니까?
탄젠트.
그렇지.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따라서 x라는 것은 알파 빼기 탄젠트 알파다. 이게 gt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 여기까지는 됐지? 그럼 봐봐. gt, t에 대한 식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gt라고 했는데 알파를 t로 표현할 수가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고요. 그냥 이렇게 간다고요. 딱 미적분스럽다고. 이해갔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우리가 찾아야 될 건 g prime 요놈 아니겠습니까? 그럼 얘를 양변에다 뭐를 명령해야 되겠어요?
양변에 뭐를 명령할까?
미분.
뭐 그러니까 뭘 미분? 뭐에 대해서 미분?
T.
그렇지. GT니까 맞지? G prime T를 만들려면 사실 알파에 대해서 미분한다. 즉 d알파분의 D를 명령해도 되는데 T에 대해서 미분합시다. T에 대해서 미분해라라는 명령은 dt분의 d입니다. 그래서 G prime T는요. dt분의 d를 명령하면 직접 명령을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문자 다르니까. 그러면 선생님 뭐 0 아니에요? 아니죠. 알파랑 t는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네.
관계식이 있으니까 무시는 또 못해. 그러면 직접적으로 이제 미분도 못하지 않습니까? 그럼 미분을 하려면 뭐 해야 돼?
알파에 대해서.
네, d 알파분의 d를 만들어야겠죠? 얘를 미분하려면. 그러면 dt는 놔두고 나는 d 알파분의 d가 필요해 라고 미리 써버리면 요 놈은 원래 있었어 없었어?
없었죠.
뭔마?
아, 있었죠.
있었잖아. d알파가 없었잖아. 그럼 d알파를 다시 한번 곱해주면 원래 거랑 요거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똑같다는 거지. 다만 쓰임새를 여기다 써버린다는 거겠죠. 그러면 g prime t는 dt분의 d알파에다가 1 빼기 시컨트 제곱 알파 미분법 외워라. 요렇게 만들어집니다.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겠죠?
네.
그럼 여기서부터 헷갈립니다. 쌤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다 생각합니다. 근데 너희 입장에서는 완벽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연습을 꼭 해놔야 될 부분이다. 변수 갖고 장난치는 거. 나는 여기다가 t 자리에 3분의 2루트 1을 대입해야 됩니다. 잘 들어. 이제부터 t에다가 3분의 2루트 1을 대입해야 돼. 근데 알파에는 뭘 대입해야 되겠어? 항상 함수도 마찬가지야. y는 fx랑도 마찬가지야. x에만 뭘 넣어서는 안 돼. x를 넣었으면 뭘도 넣어야 돼? y도 넣어야 돼. 뭔 말인지 알겠나? 그러면 지금 t랑 알파랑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t에다가 3분의 2루트를 넣으면 알파에도 똑같이 뭘 넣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나는 t에다가 3분의 2루트를 넣고 싶어. 그럼 알파에 뭘 넣어야 될까? 알파 1이라고 할 거야. T에다가 3분의 2루트를 넣는 순간 알파에다는 알파 1을 넣을 거야. 이해 갔나? 근데 이거는 알파 1이 뭐냐에 대한 설명은 요 식에서 또 끌고 올 수 있습니다. 나는 t에다 뭘 넣으면 3분의 2루트 1을 넣으면 그와 동시에 알파는 뭐가 된다는 것?
파이.
알파 1이 된다는 것. 그러면 사인 알파 1은 3분의 2루트 2다라는 것. 그러면 여기도 g prime 3분의 2루트 2 얘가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dt분의 d 알파에다가 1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알파 1이구나. 그러면 알파라는 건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알파에 대한 삼각비는 알아 몰라?
알아요.
알지. 그러면 다시 시작.
다시 시작을 해서 시컨트 제곱 알파 1을 처리할 수 있죠. 다시 시작을 하면 3분의 2 루트 2, 그 다음 피타고라스 1, 그 다음 알파 1은 어쨌든 x에 들어갈 모든 놈들은 제 1사분면의 각입니다. 그래서 코사인 알파 1은 3분의 1, 탄젠트 알파 1은 2루트 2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요 놈을 처리할 수 있다는 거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의 역수 9로 말입니다. 그럼 또 요 놈도 문제예요. 맞죠? 그럼 dt분의 d알파는 또 어디서 찾아와요? 요거 관계식을 또 찾아오겠죠. 뭔 말인지 알겠나?
네.
여기에서도 양변에 또 뭐를 명령하면 되겠어요? 또 별개로 뭐를 명령하면 되겠어?
dt분의
그래, dt분의 d를 명령하는 d알파분의 d를 명령하는 다 할 줄 알아야 돼. 근데 아까부터 dt분의 d를 명령했지 않습니까? 그럼 요 놈도 양변에 dt분의 d를 명령합니다. 그러면 dt분의 d 사인 알파는 1이 되겠지. 이해 갔어요, 여기까지?
네.
그럼 이거는 또 명령을 하려면 dt분의 d 알파 곱하기, 이제 명령이 가능하죠. 여기 dt d 알파분의 d가 남았을 것이니까 얘는 코사인 알파분의 1이 되겠다. 아, 그러면 dt분의 d 알파라는 것은 시컨트 알파구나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럼 요 자리에 잘 들어라. 요 자리에는 여기죠. 미안. 여기다가 시컨트 알파를 쓸 수 있고 나는 이미 t에다 뭘 넣은 상황? 3분의 2 루트를 넣은 상황. 그러면 우리는 알파에다가는 알파 1을 넣어야 되는 상황. 즉 시컨트 알파 1이 들어간 상황이다. 근데 시컨트 알파 1은 여기 코사인 역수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또한 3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이해 갔죠? 변수를 갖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장난을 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답은 2번이 되는 것이다.